자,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하니 여기를 봐야 되는데, 그럼 이 녀석을 미분을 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문제가 문제가 뭐냐면 이 녀석하고 똑같은 문자가 여기 숨어 있다는 얘기야. 저거는 우리가 이대로 할 수가 없어. 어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냐? 분배를 해서 쟤를 풀어내야 돼. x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 에프티와 그 다음에 여기 티에프티 보이죠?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 티에프티 이렇게 분리를 하신 후 미분을 하셔야 한다고. 이해돼? 자, 그런데 생각을 해봐. 여기도 적분을 한 후 x가 들어가잖아. 그럼 x에 대한 함수야. 아, x에 대한 다항식이야. 이해했어? 그러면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형태라는 얘기야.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x의 제곱 플러스 뭐, 뭐 이런 식의 형태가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이건 곱의 미분을 해야 한다는 거지. 그래서 여기에 이런 이런 곱의 미분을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얘랑 동일한 문자가 여기 있으면 이 자체를 그냥 미분해서 툭 밖으로 뺄 수가 없는 거야. x를 밖으로 빼놓고 미분을 해야 한다고. 이해했지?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때문에 그런 거야. 어. 자, 그러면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고 뒤에 거는 그대로죠? 자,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하고 얘 뒤에 걸 미분을 할 때 이제 여긴 x가 없잖아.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되는 거지. 네? 다음에 여기, 아 여기도 있구나. 여기도 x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. 됐죠?
네.
그러면 요 뒤에도 미분을 해야 하니까 이 뒤에는 이제 어떻게 돼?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? 사라집니다. 여기까지 됐어요? 그러면 다시 한번 미분을 하면 얘가 에프엑스가 될 거 아니야? 다시 한번 미분하면. 그래서 얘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고요. 어.
쌤, 근데 저 미분했는데 마이너스 팔 맞아요?
어디? 어? 어디?
마이너스 팔. 플러스 팔.
여기?
플러스 팔 아니에요?
아, 여기 쏘리 쏘리. 어, 여기 플러스 팔 엑스 고마워. 자, 그래서 얘 사라지고 나서 얘 미분하면 이제 에프엑스가 될 거 아니야? 그치? 그리고 얘 미분하면 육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남겠죠. 그게 에프엑스. 됐지? 네. 그래서 정리하자면 여기에 여기에 네. 예를 들어서 여기로 가자. 만약에 이게 없었다면 그냥 미분하면 x, 에프엑스고, 근데 여기 x가 있으면 그냥 미분할 수 없고 분리를 해서 미분을 하셔야 한다. 됐니? 네. 그렇게 요 문제는 정리하면 되겠네.